올릭스 상한가 확인하셨나요? 올릭스는 RNA 간섭 플랫폼 기술을 기반으로 기존 치료제가 접근하기 어려운 질환에 대한 치료제를 개발하는 신약 개발 기업입니다. RNA 간섭 기술은 질병의 원인이 되는 유전자 발현 및 단백질 생성을 효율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현실화된 기술입니다. 현재 올릭스가 일라이릴리의 9천억 신약 기술 수출 소식에 급등한 소식이 나왔는데요. 올릭스가 글로벌 빅파마 일라이릴리와 대사 이상 지방간염 치료제 후보물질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 7일 올릭스는 일라이릴리 앤드 컴퍼니와 총 9,100억 원 규모의 글로벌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력은 대사 이상 지방간염과 심혈관, 대사질환을 표적하는 임상 일상 물질인 올릭스의 OLX702A의 개발 및 상용화를 목표로 합니다. 계약 체결 후 올릭스는 릴리에게 독점적 라이선스를 부여하게 됩니다. 일라이릴리는 글로벌 제약 시장에서 탄탄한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올릭스의 신약 후보 물질이 글로벌 시장에 빠르게 진출할 수 있도록 지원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